안녕하세요. 에미레이트 항공 승무원 Beckie입니다. 저는 지금 카페를 가고 있는데요. 바로 공부를 하러 가고 있답니다. 제가 왜 갑자기 공부를 하게 됐냐면 회사에서 매년마다 승무원의 자질이 있는지 없는지 항공기 관련한 시험부터 시작해서 시큐리티 그리고 메디컬까지 조인하고 나서 2달 동안 아주 열심히 공부했던 거를 단 이틀 만에 다 다시 시험을 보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시험이에요. 이거를 통과하지 못하면 비행을 못하게 된답니다. 왜냐면 자격증이 있어야지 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통과를 못하면 자격증을 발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시험을 은근히 되게 많이 탈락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회사에서 워닝을 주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번 통과 못하면 또 재시험도 봐야 되고 그것까지 통과 못하면 또 다시 워닝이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네, 사실 3단계까지 이렇게 누적이 되는데 그러면 진짜 잘릴 수도 있고 정말 크리티컬하답니다. 이 워닝 하나하나가 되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 이 시험을 꼭꼭꼭 통과해야 되는데요. 제가 진짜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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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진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지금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할 거랍니다. 제가 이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영상 같이 한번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사는 온라인 교육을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 밀린 온라인 교육이 너무너무 많아서 지금 열심히 공부를 하고 e-learning을 끝내고 있답니다. 회사에서 시험을 대비하라고 무려 13개의 온라인 교육을 줬더라고요. 이게 꼭 mandatory라서 진짜 시험을 100점을 맞아도 이거를 끝내지 못하면 자격증을 발급받을 수 없기 때문에 꼭 시험 보기 전에 꼭꼭꼭 끝내야 한답니다. 밤이 되어 저는 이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갑자기 런던으로 순간이동했는데요. 저는 지금 런던 버스 안이랍니다. 괜히 공부를 해보려고 열심히 아이패드를 켰는데요. 네, 하지만 괜히 멀미만 나고 공부가 되지 않았답니다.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는 척 영상을 찍어보았어요. 왜냐면 전 유튜버기 때문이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PDF 파일은 선배님들께서 중요한 것들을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만들어주신 거랍니다. 근데 그래도 183쪽인 거 보이시나요? 저 조그만한 글씨로 183쪽이에요. 이렇게나 많은 내용을 공부하고 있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벌써 한 e-learning 7개, 8개나 한 것 같아요, 진짜. 와. 근데도 한 10개는 남았어. 아, 공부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아, 하기 싫어. 그래도 해야죠. 화이팅!
네, 저는 오늘도 모든 할 일은 미리미리 하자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 저는 어찌나 이렇게 벼랑 끝으로 몰려야 집중도 잘 되고 공부도 잘 되는지 이런 습관을 꼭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기 앞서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플래너를 가져왔어요. 대충 이렇게 써봤고요. 오늘 이미 사실 저녁 6시라 가지고 제 목표는
6시부터 12시까지 SCP
6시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거 되게 편하지 않아요? 이게 공부도 공부인데 이런 자잘하게 to do 쓸 게 많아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시간도 이렇게 짜르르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이거 제가 진짜 찾느라고 엄청 엄청 열심히 찾았는데 이게 양도 되게 많아요. 양도 많고. 어쨌든 SCP 공부해봅시다. 화이팅! 아자아자!
아직까지 e-learning을 다 못 끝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아직 다 끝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을 하나하나 다 봐줘야 되고요. 보지 않는다면 넘어가지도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퀴즈들이 있는데 그걸 80% 이상 넘지 못하면 이건 절대 컴플리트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다 열심히 하나하나 1분 1초 소중하게 다 봐줘야 돼요.
공부하면서 또 저녁에 그린 스무디 하나 먹어볼게요.
최근에 케일이랑 사과랑 바나나랑 해서 갈아 먹었는데 엄청 맛있고 몸에도 좋더라고요. 그렇지만 도저히 마라탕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진짜 이제 계속 건강하게 먹으려고 그린 스무디 먹기 시작한 건데 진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뭔가 보상 심리가 생긴달까요? 진짜 안 먹을 수가 없어서 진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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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참다가 시켜버렸습니다.
아, 공부하기 너무 싫어서 간식도 하나 챙겨왔어요. 아, 왜 이렇게 공부만 하면은 뭐가 먹고 싶은지. 저 사실 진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라탕도 시켰답니다.
그래도 양심은 있으니까 시킨 만큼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팝콘은. 짭짤한 게 어찌나 땡기던지. 그린 스무디도 참 좋지만 역시 짭짤하고 달달하고 매콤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다음 컨텐츠로 건강하게 일주일 살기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엄마 미안.
마라탕 시켰는데 배달원분이 배달원 분이 아이디 안 가져오셔가지고 제가 내려가고 있어요. 저희가 보안이 좀 엄격해가지고 무조건 아이디를 맡기고 배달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귀찮아.
아무리 귀찮아도 마라탕을 가지러 가는 발길은 아주 가볍습니다. 아이 신나라. 하지만 다음엔 꼭 아이디 챙겨오세요, 아저씨. Thank you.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알아? 와, 바뀌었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게 중국 앱에서 배달하는 거라서 진짜 뭔가 현지의 그 맛이 난달까요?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제가 이거를 뭐지? 이 버섯을 좋아하고 감자도 좋아하고 이게 저는 램 양으로 했거든요. 근데 양이 진짜 더 맛있어요. 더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이거 볼들이랑 맛있게 먹겠습니다. 정말 맛있어. 카타르에서는 핫팟이 이게 배달이 안 돼가지고 되게 아쉬웠는데 여기 두바이에서는 배달이 더 잘 돼 있어가지고 진짜 제 행복이 늘었달까? 좀 맛있게 먹고 다시 공부해보겠습니다. 안녕.
그치만 다음 날이죠.
런던 노팅힐에서 산 에코백입니다. 짜잔! 귀엽죠? 저번에 갔던 카페 가려고요. 히히히. 이거 진짜 제가 오픈런 해가지고 침착맨 거기 갔었거든요.
카페 가려다가 이 맥도날드는 24시간인데 저 그 카페는 11시까지밖에 안 하니까 더 공부를 오래오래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배가 고팠달까? 그래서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공부만 하면 되는 게 아닐까요? 저는 아주 맛있게 맥치킨을 먹으면서 공부를 해보았답니다. 맥치킨은 두 개 세트가 있더라고요. 원래 맥치킨 하나만 먹으면 배가 고프잖아요. 저는 맥치킨을 좋아해요. 근데 문득 공부하는 모습보다 먹는 모습이 더 많은 건 아닌가, 공부 영상이 아니라 먹방 영상이라고 해야 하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먹으면서 공부를 해야죠. 왜냐면 하기 싫은 거 할 때는 하고 싶은 걸 같이 해줘야 그래도 그나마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서 공부를 하는 거랍니다. 그리고 사람은 먹어야 살잖아요. 공부도 열심히 화이팅! 어느새 밤이 되었네요.
제가 원래 누워서 공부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고등학교 때도 원래 맨날 누워서 공부했거든요. 편한 자세로 공부해야지 공부 효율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잠들면 안 되지만 그냥 암기할 때는 누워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희 회사에서 또 공부하라고 몇십 개의 퀴즈와 몇십 개의 시험을 주거든요. 그걸 지금 열심히 오답 정리하면서 오답을 외우고 문제 유형을 공부하고 있어요.
또 다음 날이 되었는데요.
이번에 롤을 한번 시켜봤어요. 롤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진짜 제 최애, 제일 좋아하는 딜리버리 하는 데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엄청 있어요. 창문을 닦아야겠다. 열심히 먹으면서 공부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이렇게 많이 먹는지 몰랐는데 진짜 먹고 먹고 또 먹고 그냥 공부가 아니라 진짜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 공부 영상 맞고요. 이거 영상 안 찍을 때는 계속 공부를 하였답니다. 계속 공부하는 것만 넣으면 재미없을까봐 이렇게 제 먹는 거를 넣어봤지만 저 정말 공부 열심히 열심히 했답니다. 그렇고 이 롤은 진짜 진짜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도 두바이 오시면 한번 꼭 드셔보시는 게 어떨까. 스시 패션이라는 곳에서 하는 건데 70% 할인이 돼서 이 롤이 한 15,000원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진짜로 공부 시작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화이팅! 하다가 사실 별로 집중이 안 돼가지고 그냥 카페 나와가지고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공부할 게 너무너무 많았는데요. 자, 제가 과연 승무원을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면 저는 워닝을 받게 됩니다. 워닝을 받게 되면 승진에도 영향이 있고 여러모로 여러 가지 영향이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꼭 합격해야 돼요. 이렇게 저는 전날 순공시간 14시간을 찍었고 시험 당일날에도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약 8시간 공부를 한 후 시험을 보게 되었답니다. 제가 과연 승무원을 계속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